야, 너도 수학할 수 있어. 합! 안녕하세요, 수포자 여러분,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지금 이제 시월 어, 첫째 주 들어가는 월요일입니다. 자, 이번 시월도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고요. 지금 날씨가 그래도 굉장히 시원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가을 잘 준비하시고 환절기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요, 오늘은요, 어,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데 조금 형태가 달라요. 세 점 A, B, C를 주어져 주고 그것을 지나는 원이다 해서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했습니다. 자, 일단 문제는요, 세 점입니다. 세 점이라는 게 이제 포인트고, 이걸 어떻게 대입할 것인가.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요거 있죠? 요거. 요거에 이거는 한 점과 한 점을 알고 있어야 하고, 그 다음에 반지름을 알고 있어야 이 문제를 풀기가 쉬워집니다. 근데 우리는 세 점을 알고 있단 말이죠. 이 세 점이라는 건 어떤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세 점이 여기, 여기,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다 지난다는 얘기죠. 즉 대입해서 음, 이 방정식이 성립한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게 자, 표준형의 방정식이었다고 한다면요, 일반형의 방정식 여러분 기억하시나요? 일반형의 방정식은 이렇게 풀었었죠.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보는 게 조금 더 간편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세 점이 A, B, C가 있는데 그걸 다 각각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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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보는 식으로 문제를 풀어보죠. A를 대입을 해보면요, 자, 어, 사, 일, x에 사 넣고 y 일 넣는 거죠. 사, 사, 십육에 플러스, 자, a만 보자, 봅시다. 십육에 일 더하기 a에 사 넣으면, 아, x에 사 넣는 거죠. 사 에이 플러스 y에 일 넣으니까 b가 나오고 플러스 c는 영 나오네요. 그래서 b만 봅시다. b 육, 마이너스 삼이에요. x가 육, y가 마이너스 삼이죠. 육을 넣으면 육, 육에 삼십육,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구가 되겠고, 육을 x에 넣으면 육 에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을 y에 넣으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c는 영이 됩니다. 그 다음 c를 볼까요? c를 마이너스 삼, 영인데 마이너스 삼을 여기에 넣으면 구 더하기 y가 영이니까 y 영 다 날아가네요. 자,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됩니다. 음, 다행히 여기 있는 거를 토대로 뭔가, 음, 풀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하면 좋겠죠. 여기서 c는 삼 에이 마이너스 구 이런 식으로 하나를 정리를 해가지고 여기를 토대로 이렇게 정리를 한 거예요. 이 c를 여기다가 이렇게 쭉쭉쭉 넣어주면은 계산하기 쉬울 것 같아요. 그죠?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여기에 먼저 암산을 해보면 A, A 이쪽에서 십칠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인데 C가 그냥 오니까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는 영이 되고, 자, 여기 B 요쪽 보면은 삼십육 플러스 구니까 사십오 먼저 적어주고요. 육 에이 마이너스 삼 비, C를 그대로 넣어주면 삼 에이 마이너스 구는 영이 되죠. 그럼 여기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이렇게 하면은 칠 에이 플러스 B는 어떻게 됩니까? 자, 칠 에이 플러스 B는 숫자는 지금 십칠 마이너스 구면은 자, 팔이 되나요? 음, 팔이 됩니다. 팔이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팔이라고 해볼게요. 이렇게. 맞죠? 자, 칠 에이 플러스 B 했고 여기가 플러스 팔인데 마이너스 팔로 넘어간다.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육 에이 삼 에이니까 구 에이네요. 마이너스 삼 비는 사십오에서 구를 빼면은 삼십육이 되나요? 삼십육을 넘기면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죠. 그럼 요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은 일단 풀릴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여기 위에다가 곱하기 삼을 해보죠. 그러면 이십일 에이 플러스 삼 비는 마이너스 삼십팔에 이십사다. 이거를 두 개를 더해주면은 날아가면서 삼십 에이는 어떻게 됩니까? 어, 삼십 에이는 마이너스 몇이죠? 마이너스 육십이 되나요? 그쵸? 딱 떨어지네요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다. A가 마이너스 이 구했어요. 그쵸? 그 다음에 음, C는 바로 나오겠네요. C는 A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구 하면은 마이너스 십오가 C가 나오고요. 그쵸? 그 다음에 B가 궁금해요. B는 어디서 구할 수 있다? 여기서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B는 여기서 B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에이네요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팔 플러스 칠이 십사. 그러면 육이 나온다. 그래서 B는 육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음, 원의 방정식 일반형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되겠죠. 결국 답은 뭐다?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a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, b가 육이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육 와이, c가 마이너스 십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십오는 영. 이렇게 해서 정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포자 여러분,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!